내란 사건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서울중앙지법에서 예고 없이 갑자기 3대 특검 사건 재판에 대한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먼저 내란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형사 합의 25부에 판사 1명을 추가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새로 투입되는 판사가 일반 사건을 맡도록 해 지귀연 재판장을 포함한 기존의 판사 3명이 내란 재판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왜 이제서야 이런 지원책을 내놨는지는 의문입니다. 그러나 1심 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윤 전 대통령의 구속기간이 끝나 풀려날 수 있다는 비판까지 제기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특위는 서울중앙지법과 서울고법에 3대 특검 사건을 심리할 전담재판부를 각 3개씩 설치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전담재판부엔 18명의 판사를 두는데 이들은 법무부와 법원, 대한변협으로 꾸려진 추천위원회의 선택에 따라 대법원장이 임명합니다.